비 오는 거나 한번 찍어보려고 그랬더니 비 오는 게 비가 찍히나?
아니, 자세 잘 잡아서 잡아야 되지.
비 찍힌다. 비가 오는 게 찍혀. 어우, 나무도 찍히고 잔디도 찍고 난로도 한번
저좀 맥주랑 다 꺼내서 자세가 좀 나와야지.
자세 나온 다음에도 찍고. 어?
야, 이거 봐. 먹었다 그러면 우리 아껴 먹은
그래? 이쪽에다 올려놔봐. 야, 그거 저기네.
이거 아껴 먹었어, 이 새끼야.
응.
내가 다 먹는다고 이 새끼야.
이거 물 건너온 건데.
뭐가? 예.
이거는 내일 라면 끓여 먹을 때 딱.
밤이 좋네. <laughs> 인터뷰. 현수가 캔 고구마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고구마 몇 시간 캤어?
오늘 아침 8시부터
30분. 30분.
30분이야? <laughs> 고구마 비 오는 날 캐면 금방 캐지. 땅에 막 무너지는데.
무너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길잖아. 지폭에 달라붙잖아.
야, 쥐새끼가 태어나서 나 기겁을 했다, 야.
그러니까. 아유, 뱀도 있어.
뱀도 있어?
<laughs> 그럼 거기 또아리 틀고 뱀도 있어. 남은 고기도 촬영해 보겠습니다. 비싸 보이는 마블링. 현수가 가리니까 <laughs> 그림자가 진다. 언제 잘 나온다. 라면도 끓였습니다.
고등학교 때 한 번씩 우리 야영 가고 그러잖아.